안녕하세요, 제이특공대입니다. 오늘 아우디 A7 삼 점 영 슈퍼차저 가솔린 모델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십일만 킬로미터 타였어요. 고객분 하신 얘기가 냉각수를 보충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경고등이 들어왔다 해서 점검을 의뢰해 주셨거든요. 어, 냉각수 보조 탱크인데 이렇게 비춰보면 지금 냉각수 레벨이 여기 들어있죠. 네. 여기가 이제 max선이고 미니멈이에요. 얼마 안 줄었어요. 보이죠, 양은. 그러니까 크게 많이 준 것 같지 않았는데 엔진에서 봤더니 여기가 다 냉각수 누수 흔적으로 지금 보이고 있어요. 여기 보면 차저 밑쪽으로 이렇게 좀 젖어 있는 게 보여요. 다른 사람이 봤을 때 호스에서 샌 것 같잖아요, 그렇죠? 네. 냉각수가 이게 샌 흔적이에요. 이런 데도 다 하얗게 있고 심지어는 라이트까지 다 튀어 있어. 냉각수가 여기 새는 데가 아니잖아요. 회전체에 의해서 뭔가 날아간 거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봤더니 어, 요, 요 모델이 냉각수가 잘 새는 부분이 있거든요. 차 한번 떠볼게요. 아까 이제 바퀴 뜰, 차를 뜰 때도 막 찌걱찌걱 거렸잖아요. 하체 부품이 그러니까 지금 십일만 킬로미터인데 하체 컨디션도 안 좋고 상태가 조금 이제 좀 놓친 것 같아요. 그 뭔가 수리해야 될 시기가 지금 생긴 것 같아요. 일단은 급한 거는 이제 엔진 냉각수 새는 거 가장 급한 부분이니까 한번 같이 보죠. 냉각수가 위쪽에서부터 흘러내렸던 흔적들이 남아왔어요. 여기뿐만 아니라 발전기 쪽으로도 이제 냉각수가 서서히 유입되고 있고 벨트 쪽도 지금 많이 젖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벨트가 이제 회전체잖아요. 엔진이 시동을 걸면 벨트가 돌아가면서 냉각수가 벨트에 젖고 벨트가 돌, 빨리 회전하다 보니까 냉각수를 쫙 멀리까지 튕긴 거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워터 펌프 쪽에 문제가 생겨서 냉각수가 많이 새고 있는데, 특이사항으로 고객분께서 급가속할 때 사천 알피엠 정도 올라가면 엔진 경고등이 뜨면 차가 잘 안 나간다 그러셨거든요. 일단 고장 코드 한번 보고 그걸 토대로 이 차를 어떻게 수리할 것인지 방향을 한번 좀 정해 볼게요. 차 내려서 고장 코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엔진 고장 코드를 보자면 지금 크랭크 케이스 환기장치 밸브 기능장애라고 되어 있죠. 보통 이제 독일차에서 대부분이 적용되어 있는데 엔진 오일의 blow-by 가스라인과 오일들을 이제 분리해준 장치, 그 separator 기능장애로 인해서 신선한 공기만 연소실로 흡입돼야 되는데 오일 가스와 오일을 분리해준 장치인 separator가 터지면 가속을 했을 때 공기보다는 오일 가스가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러면서 혼합비가 안 맞으니까 가속을 못하게, 혹은 너무 심하게 망가지면 차가 시동이 꺼지거나 덜덜덜 떠는 증상도 생길 수가 있어요, 이 모델에서. 그래서 냉각수도 새고 있고 오일도 좀 새고 있는데요. 일단 냉각수 새는 부분 점검하면서 크랭크 한 케이스 기능 불량, 그리고 엔진오일 누유되는 거, 이런 것들 제가 점검하면서 좀 자세하게 영상으로 좀 담아보겠습니다.
First laid eyes on me, I remember 'cause I noticed you're Turned your head to really see. Now you've been busy
빰빰빰빰빰빰. 어.
walking that same old way, so you can't see me. Time to step up our game. I am bolder, so my, my mind if I come over. Time to stop pretending you never knew I was watching too.
워터펌프 갈고 벨트 가는 거를 정비사는 알지만 일반인은, 차주분들은 잘 모르잖아요, 이 구조를. 좁은 공간에서 뭐 갈았습니다, 뭐 갈았습니다, 이 부품만 보여줬을 때는 원인 분석하고 이런 파악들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앞에 시원하게 뜯어냈어요. 한번 볼까요? 보면 여기 사이사이 이렇게 새까맣게 양갱이처럼 지금 막 껴있죠, 요 안에. 요거 요거.
아, 네.
예, 이게 부동액이 새서 열에 탄 거예요, 다 이거. 결론적으로는 이 주변 머리가 이렇게 다 젖어 있고 아래쪽도 이렇게 막 젖어 있죠, 막. 어, 좀 들여서 보면은 이렇게 여기서도 보면은 많은 양이 냉각수 샌 흔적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튄 것들이 요 위쪽, 이, 이 회전하면서 이 워터펌프에서 냉각수가 새서 이렇게 다 날린 거예요. 그냥 아까 처음 우리 촬영할 때 고 팀장이 봤을 때 어, 뭐가 샌다는 건지 잘 이해, 이해하기 어려웠죠.
심각하게는 안 보였어요.
그쵸? 근데 떼서 보니까 이렇게 주변 머리에 튀고 있고, 보면 이제 발전기나 이런 쪽에도 전장품이잖아요. 이런 쪽으로도 조금씩 튀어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태였어요. 요거 보면은 여기 실린더 헤드인데 여기서도 엔진오일 해죠. 이거는 냉각수가 아니라 엔진오일이거든요. 그래서 실린더 헤드 커버 가스켓 작업하고 냉각수 샜던 부분 좀 뜯어가지고 일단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워터펌프는 또 어떻게 생겼는가, 워터펌프란 무엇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Sure you did, and you too. I am bolder, so my, my mind if I come over. Time to stop pretending you never knew I was watching too. See, I, I am bolder.
실린더와 헤드와 헤드를 연결해주는 바, 바이패스 물라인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막 여기가 막 탄 것처럼 이렇게 돼 있죠. 여기가 탄 게 아니에요. 부동액이 이렇게 계속 워터펌프에 새가지고 주변에 계속 회전하면서 날려버리니까 이게 주변 머리로 다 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여드리면서 이런 덩어리들이 계속 남을 거예요. 이게 여기만 껴있는 게 아니라 뭐 엔진 크랭크축 옆 사이사이 다 그렇죠. 이거 이것 때문에 또 다른 문제를 만들 수 있잖아요. 우리 벨트도 갈 거고 베어링도 갈 건데. 그래서 이 전면부를 이렇게 뜯어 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오래 걸리지만 한번 뜯어 봤어요. 제가 떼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냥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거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그냥 떼고 하는 게 아니야. 물부터 청소해보고 해야 돼. 여기 이제 워터 펌프인데 보면은 제일 많이 샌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지고 오랜 기간 천천히 계속 흘렀던 거예요. 그냥 확 터졌으면 차주분이 바닥에 떨어지는 거 있고, 있고 하니까 바로 그 인지를 하셨을 건데 이 부분 때문에 인지를 잘 못 하셨던 것 같아서. 혹시라도 이게 전추 증상이 뭐가 있냐면요, 이런 부동액이 벨트에 끼다 보니까 끼리끼리 소리도 나기도 하고요, 베어링이 이제 손상돼서 소리가 나기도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시동 걸고 초반에 막 끼리끼리 소리가 난, 벨트 소리 난다거나 그러면 꼭 한번 점검을 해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델이 또 thermostat이라는 부품도 잘 나가요. 그리고 바이패스 파이프하고 몇 가지 갈아야 될 부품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거의 나가거든요. 그래서 엔진 위쪽도 열어가지고 엔진 경고등의 원인이었던 오일 separator하고 ventilate 파이프라인, 그 다음에 thermostat, 그 다음에 냉각 라인도 몇 가지 갈을 거예요. 그래서 슈퍼차저 뜯으면서 엔진 위쪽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제 어두워지고 또 날 추워지니까 잘 안 보이고, 오랜 기간 작업하다 보니까 엘이디 등이, 작업등이 지금 다 배터리가 다 닳았어. 조금만 힘을 내보자고. 현무야, 너도 힘내라. 네. 이제 헤드 커버 보시면 봐봐요. 부팀장님 한 번만 찍어봐줘. 여기 오일 누유가 조금 있죠, 이제 보이죠? 그래서 헤드 커버는 뜯어가지고 좌우측 뜯어서 가스켓 작업을 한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헤드 커버 가스켓은 작업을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다 보냈는데 일단 냉각수 새는 부분하고 엔진오일 누유되는 부분, 그다음에 오일이 소모될 수 있는 부분하고요. 엔진 경고등도 연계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오일 separator 불량이면. 그래서 separator 부분하고 이제 뜯었을 때 잘 망가지는 호스들이 있어요. 그 파이프라인하고 해서 지금 물건 다 준비했는데 오늘 제 체력도 좀 많이 떨어졌고 해서 내일 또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부팀장님, 오늘 하루 종일 저 찍느라고 고생하셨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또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작업 이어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오일 separator라고 하는데요. 보면 오일 가스하고 이 냉각 라인도 들어가고 오일 가스하고 오일을 분리해주는 장치예요. 근데 아우디 삼 점 영 브이 식스 모델에서 이게 잘 망가져요. 그래서 ventilate 환기 파이프하고 여기 밸브하고 교환을 진행할 거예요. thermostat이 여기에 이제 냉각수가 이제 뜨거워지면 여기에 열팽창 구리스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 스프링을 밀어갖고 물이 순환되게끔 뭐 팔십팔 도 무렵에서 열려가지고. 근데 이것도 잘 아우디에서 되게 잘 망가져요. 이런 물 파이프들 엄청 잘 타죠. 이거 한 십만쯤 타셨다 그러면 이런 물 파이프는 그냥 갈아버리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일단 벨트 베어링하고 뭐 물파이프하고 separator, thermostat 뭐 등등, 엔진오일 누유도 등등 해가지고 수리를 조금 빨리 진행해 볼게요. 너무 오래 기다리셨어.
Living on the edge of things has been kind of fun. Look, there's a bruise right here. One or a few on there. Man, did you see me though?
일단 요거 불량인 거 한번 확인해 시켜 드릴게요. 봐봐요. 이 소리 나잖아요? 지금 도통되죠? 얘는 아무 소리도 안 나. 쪽쪽 소리 나잖아요 지금. <laughs> 이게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같이 시켜서 바꾼 거야. 이 어려운 작업인데 이거 안 바꾸면 어떻게 돼? <laughs> 또 뜯어야 된다고. 어.
Cause I sure put on a show. I'm dancing on the tables and I must say I got a taste for flipping out. I'm glancing at the haters and I know they wish they did the shit I did tonight. You wanna break some things, alright. All of the cops are out of sight. You wanna drink 'cause I can buy. You're dancing on the table, so am I. Did you see me though? Ah, 'cause I sure put on a show. I'm dancing on the tables and I must say I got a taste for flipping out. I'm glancing at the haters and I know they wish they did the shit I did tonight. I'm dancing on the tables and I must say I got a taste for flipping out. I'm glancing at the haters.
이게 지금 발전기 오에이피 풀리라고 하는 건데요. 벨트를 가려고 보니까 풀리가 고착됐어요 지금. 풀리를 같이 교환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All of the cops are out of sight.
요거 때문에 이제 벨트가 떨거나 떨리는 소음을 또 유발하거든요. 베어링 사이즈는 똑같고 같이 갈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There was a tempting sound. We went to search for it, for some redemption found in taking bigger hits. The bliss, the ocean's kiss needed a part of it. There was so much to see and to be running from, nothing to lose, and yet you were afraid to come to see what you'd become, not needing anyone. We tore a prison down in the ocean. We made perfect wine out of poison. We handled Hopelessness with devotion, see what we came to be. We flew through open air, we gambled hard, we won, fought hard to get us there. We walked the broken ground around the things we found, the view, the feel, the sound. We tore a prison down in the ocean. We made perfect wine out of poison. We handled hopelessness with devotion. See what we came to be. We tore a prison.
근데 왜 계속 작업하고 계시죠? 안 끝났는데?
<laughs> 시, 시운전 나갔는데 육천 알피엠, 오천 알피엠까지 올려봤더니 이피씨 경고등이 들어오면서 갑자기 사천 알피엠 이상 올리지 말라고 <laughs> 경고등이 들어왔어요.
네.
다 해놨는데. 그래서 봤더니 오일 압력 스위치 타당성 경고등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이게 오일 압력 스위치인데요, 오일 압력을 계측해주는 센서예요. 근데 이게 불량이 나가지고 오일 압력을 계측을 못하니까 알피엠을 높게 쓰지 말란 내용으로 떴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 때문에 고객님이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최초에 고장 코드에 이거 오일 압력 센서가 불량이 없었거든요. 이거를 이미 인지하고 계시더라고요. 센터에서 이것 때문에 천만 원 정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견적을 받으셨대요. 이 차가 오일 펌프가 손상돼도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오일 압력 스위치도 교환 안 해보고 천만 원을 들여서 뭔가 엔진을 뜯어본다는 거는 좀 문제가 있잖아요. 가장 기본적인 피드백 센서인데. 그래서 일단 피드백 요거 오일 압력 스위치 교환해보고 시운전 갔다 와서 한번 다시 상황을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거 해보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저는 좀 내심 바람이 있습니다. 잘 해볼게요. 파이팅!
We are like no other. We paint different colors too. We do. There is no one better. I take on the world, 'cause babe, you do me right. Oh, let me tell you, I have to
지금 십 점 이 킬로미터 타고 왔는데요. 육천 알피엠까지 풀악셀로 계속 지져봤거든요. 멀쩡해요. 일단 엔진 쪽은 말끔하게 해결된 것 같아요. 그래서 차주분하고 전화를 드려봐서 이제 너무 이제 기뻐갖고 차주분한테 이 소식을 알려드렸죠. 고객님, 육천 알피엠까지 올려봐도 전처럼 이피씨 경고등은 뜨지 않네요 했더니 하시는 말씀이 하체까지 전부 다 교환해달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체 작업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Us two. Let me stay. I wanna stay forever, safe in your arms. I know that, babe, you do me right.